그리고
그 연못 옆에는
여기 장독대.
엄마 그리고
아주 조그만 집이 있어요.
아, 장독대부터.
예, 예, 장독대. 아까 살짝 설명을 했는데, 예.
예. 예, 이 장독대인데, 아, 간장하고 된장만 있어요. 그, 가, 간장독은 간장독으로 계속 쓰고, 된장독은 된장독으로 계속 쓰고.
예, 예. 조선간장. 예, 예. 예, 예. 저희가 직접 담굽니다.
근데, 예, 해마다 담그는데, 어, 이 년 이상 묵혔다 먹으니까 간장이 정말 맛있어요.
예, 그리고 저희가 팔십 년 된 씨간장을 얻어가지고 섞었어요. 그리고 저희 조선간장이 아주 맛있습니다. 이제 가을에는 저희가 메주 만드는 영상도 올릴게요.
응?
된장 만드는 거랑.
또?
자, 여기는
어?
저희가 말하는 찜질방이에요.
잘 잡아.
<laughs> 막 안에 들어가서 땀을 낸다는 게 아니라, 네, 여기가 지금 앞에는 지금 자두나무 두 그루가 있고요.
올해는 자두를 좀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커요, 아직. 안 떨어지고.
아, 예, 예, 약을 안 쳐서 벌레 먹은 게 많아요.
약을 안 치니까 거의 떨어지는데
한데 엄청 달아요.
괜찮아. 벌레가 먹다 남은 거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.
예. 그리고 여기가 왜 찜질방이냐 하면 여기 보시죠. 여기는 아궁이에요. 나무를 떼가지고 방을 데피는 그런 시스템이에요. 근데 여기가 지금 많이 그을렸죠. 저희가 떼면 안 그러는데 도시 사람들이 놀러 와가지고 계속 불을 떼시는 거예요. 언제 따뜻해지나 하면서. 그래가지고 막 밤에는 정작 뜨거워서 막 못 주무시고 막 그래요. 이불도 막 타고 장판도 타고 여러 번 그랬답니다. 또 불 떼는 재미가 쏠쏠한가 봐요, 어르신들도. 자, 여러분들이 아마 놀러 오시면 하루 정도는 저희가 여기 빌려드릴 수 있습니다.
이거 장판 탔잖아요.
자,
어, 장판 잘 태워 먹어.
네, 장판 저 시큼하죠? 아랫목이 아주 뜨겁습니다. <laughs> 자, 주무신 흔적이 있네요. 자, 여름에는 여기 마루에서 수박도 먹고 차도 마시고 놀기도 하고 그런답니다.
중요한 거 낮잠도 자고요.
예, 맞아요. 낮잠도 자고. 자, 그리고 저희가 여기를 선택한 이유가 바로 이 계곡입니다. 산에서 내려오는데 물이 아주 깨끗하고 여름에는 엄청 시원해요. 근데 지금 가물어가지고 물이 많지는 않아요. 그런데 마르지도 않아요. 아무리 가뭄이 심해도 마르진 않는답니다. 저희가 이 물을 식수로 사용하고 있지요. 내려가 볼까요? 자, 지금 여름에 장마가 져가지고 한번 물이 휩쓸고 지나가야 이런 다 낙엽 같은 게 없어지고 깨끗해지고. 여기를 쭉 올라간 물이 계속 흐르고 있어요.
자, 물소리 들리시죠? 자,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쭉, 쭉, 저 밑으로도 계곡이 쭉, 쭉 있고요. 이게 보면 찜질방 아까 했던 마루가 보이고.
나무 물 주고 있었어.
그래? 그네 타러 가자.
이렇게 해서.
자, 우리 산에, 산속에 있는 그네를 타러 갑시다.
진서 그네 타러 가게.
저희가 또, 또 다른 장소가 있습니다.
나무 물 주고 있었는데.
어, 물 담그고.
마지막 장소가 될 것 같아요.
나무 물 주고 있었단 말이야.
자, 밑에 작업장이 보이고 생체 화장실을 지나서 이쪽으로 올라가면 산이 있는데,
자, 파리똥 따먹자.
허리통 싫어. 허리통 어디 있는 거야?
자, 이쪽에 또 집 한 채가 있지요. 예, 집 한 채가 있고, 어?
파리똥 수확해야겠는데? 익은 게 더 많은데? 익은 게 더 많아, 파리똥은.
예, 먹을게요.
이거 뭐 수확해서
이거는 지금 보리수나무예요. 뭐 파리똥나무라고 하기도 하고, 우리 내 집 지나는 똥파리나무라고도 하기도 하고.
똥파리.
엄마, 똥파리 언제 익어요? <laughs> 자, 진서야 맛있어요? <laughs> 표정이.
이게 이것도 세 가지 맛이에요. 떫고 시고 달고.
예, 맞아요. 이게 빨간 거는, 아이고, 씨, 떨어졌다.
엄마 차. 응, 응, 응. 저 보고, 보고, 응, 보고.
자, 여기 보이시죠? 예.
가자. 그네 타러.
야, 그네 타로.
자, 산속으로 들어갑니다. 우리 현이는 달라고 난리예요. 근데 현이는 줄 수가 없어요. 이게 오디 같은 것도 따서 주고 그랬더니 얼굴이 막 올라와가지고 음식을 좀 가려 먹여야 돼요. 아직 태열이 서서히 낫고는 있는데 아직 완전히 좋아지진 않았습니다. 제가 마흔 넘어서 아기를 낳았더니 서로 힘들었어요. 자, 뒷산입니다.
우리 언제 여기서 어,
저희 뒷산.
응.
사진 찍은 적 있어.
맞아.
엄마 화장하서
어디로 가시나요?
그네도 타고.
그네가 여기 있어?
네, 여기도 있어요. 저쪽에도 있는데 여기도 있어요.
아,
아유, 우리 내가 키우는 팔십만 평 취나물밭 여기 시작이네. 취나물.
여기 취나물도 있고요. <laughs>
내가 팔십만 평에다 심었다.
네, 팔십만 평에.
내가 심은 거 아니구나. 어쨌든 내가 키우는 거야.
<laughs> 여기 치가 간간히 보이네요. 이게 바로 취입니다. 자, 여기 어, 저는 여기 처음 와봤어요. 그네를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전에 애기 키우느라고 저쪽에 있는 것만 봤네. 아, 여기가 샌드백이 있군요. 와, 와, 어, 멋있어요.
얼마나 이쪽 자세로만 이쪽 자세로만 얼마나 때렸으면 여기만 <laughs> 반질반질해져.
네. 어, 우리 집 큰아들 장남이 뭐 무슨 생각을 할 게 있거나 운동을 하고 싶을 때 올라와서 저거를 막 두드려요, 샌드백을.
<laughs>
아, 여기 되게 멋있다, 나무가. 이거 뭐 소나무인가요?
네, 조선소나무.
와, 나 이런, 이런, 여기도 처음 봤네?
내가 이 공간 만드니라고 지금 손이 아파요.
와.
여기 그 조, 어.
아, 와. 조리대가 있었는데, 조리대가 엄청 억세거든요. 그거를 다 베고, 아, 뽑고, 우리 아들을 위해서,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그네도 만들고, 샌드백도 달았네요.
뽑았어요. 벤 게 아니고.
와, 여기가 되게 아늑하네요. 아주 조용히 와서 사색하기 좋을 것 같아요.
소나미가 방에 있는 것도 그렇지만 여기 이 공간을 좋아해요. 자기 혼자만의 공간.
예. 힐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산림욕도 하고.
자, 현이도, 현이도, 빠샤!
그렇군요. 빠샤! 현이도 크면 여기 와서 두드리겠죠? <laughs> 큰형 따라서.
아, 대단한데?
<laughs> 근데 저희 제일 큰 애가 아들인데 제일 지금 여섯째가 아들이거든요. 나머지 네 명은 딸이고요. 그래서 지금 큰형하고 막내하고 열네 살 차이가 나요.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좀 크면 형, 형 이러면서 잘 따라다니겠죠? <laughs>
엄청 빠르지? 예. 아, 비 오겠다, 이제.
네, 저희 집 이렇게 대, 저희 집을 아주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.
비설거지하러 가자. 봐봐. 슝!
뭐 저희와 같이 같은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나 저희가 궁금하신 분들, 여기 한번 와보고 싶으신 분들은 놀러 오셔도 됩니다.
슝.
자, 이제까지 저희 집 소개였습니다.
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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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
현아, 잠이 와요? 눈이 지금 어, 자기가 안고 있으니까 어, 아빠랑 똑같은 것 같아.
이렇게 됐어, 이렇게? 응? 잠.